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날씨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미세먼지가 조금 있긴 한데 그래도 정말 날씨가 좋아서 좀 기쁜 것 같아요. 하나님이 이렇게 좋은 날씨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오늘 날씨 아무튼 최고입니다. 오늘은요, 2021년 11월 20일 토요일입니다. 지난번에는 우리가 또 별방진 영상을 했는데 이번에는 또 세 번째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재미난 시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자, 한 PD님.
네.
네, 오늘 주제가 혹시 뭔가요?
예, 오늘의 주제는요. 지난번 별방진에 대한 영상에 이어서 이번에는 나의문화유적 Q&A 이제 세 번째 시간이니까 다른 이제 주제를 찾아봤는데요.
네네.
바로 조봉호 전도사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조봉호 전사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의문화유적 Q&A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어떤 말로도 모두 다 말할 수 없네. 내게 차고 넘치게 채워주시는 은혜, 무슨 노래로 이것을 모두 말할까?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멈추지 않으시는 나를 향하신 사랑. 한 번 더.
예, 목사님, 지금 우리가 도착한 이곳은 어딘가요?
네, 이곳은 우리 제주도의 자주 독립을 위해서 섬기셨던 분들이 이렇게 기념하는 장소 중에 하나가 바로 모충사라고 하는 곳입니다. 이곳에는요, 다양한 분들이 계신데 우리 김만덕 선생님, 그리고 의병항쟁들, 그리고 저희가 오늘 만나보려고 하는 조봉호 선생님이 있는데요.
이런 곳 하면 우리 기독교 유적지라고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좀 어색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조봉호 선생님이요, 자주 독립을 위해서 열심히 그렇게 섬겨주셨던 선생님이 바로 조봉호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가 만나고자 하는 그 조봉호 선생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1912년에는 애월면 금성리의 제주도 처음 교회 중 한 곳인 금성교회를 설립하셨습니다.
1919년에 일제치하에서 독립군 자금을 모금하는 일을 이끄셨다가 일본 경찰에 체포되셨고요. 이후에 대구 형무소에서 감옥 생활을 하시다가 1920년에 순국하셨는데 이때 나이는 37세였습니다. 돌아가신 이후에 1963년에 건국공로 대통령 표창을 받으셨습니다. 이 옆에는 추념의 글이 있는데요. 요한계시록 2장 10절 성경 말씀이 적혀져 있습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리라. 이 성경 말씀과 같이 나라를 사랑하고 또 본인을 희생하시면서 몸소 실천에 옮기신 조봉호 애국지사, 우리 조봉호 전도사님의 뜻을 오래 간직하기를 기도하는 글이 적혀져 있습니다. 마지막 돌판에는 조봉호 전도사님의 순국하신 그동안의 내용이 적혀져 있습니다. 일제치하에서 3.1 독립만세 운동이 일어났을 때 제주도에서도 우리 예수 믿는 기독교인들 안에 독립운동 조직이 만들어졌는데요. 조봉호 전도사님은 여러 동료분들과 함께 대한민국 독립에 관련한 외국의 소식들을 도민들에게 복사하여 배포하셨습니다. 상해에 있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활동을 돕기 위해서 제주도에서 독립군 자금 헌납 운동을 이끌었고요. 제주도민 무려 4,450명으로부터 1만 원을 모금하여 전달했습니다. 그때 1만 원은 지금으로 치면 무려 수억 원 이상의 자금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이 일본 경찰에게 발각되어서 조봉호 전도사님뿐 아니라 동료 약 60명이 경찰에 구속되셨고, 그런데 전도사님은 이 모든 것을 혼자 책임지기로 결심하시고 대구 형무소에 수감되어서 감옥 생활을 하셨다가 그곳에서 돌아가셨습니다.